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아마 저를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다른 뭐 에듀피디라든지 다른 영상에서 아마 저를 보신 적도 아마 있으신 분도 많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저는 최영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 영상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너무 사실 솔직히 굉장히 많이 설렌 느낌이 있어요. 왜 설레냐면 여러분들, 제가 지금 강의를 한 연도가 2011년도, 12년도부터 본격적으로 강의를 했거든요. 거의 10년이 이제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뭐 오프라인 강의도 하고 온라인 강의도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스스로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여러분들한테 실질적으로 좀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그 방법들을 그냥 어떤 진도, 책, 교재를 가지고 진도를 나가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만 여러분들하고 만나고 설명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아쉬운 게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공부하면서 어려워하는 부분 있잖아요. 그죠? 굉장히 힘들어하고 그런 부분이 뭔지 보이거든. 그 다음에 그게 뭔지도 알고 또 그런 식으로 설명해주고 싶고, 근데 어떤 그런 게 제도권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 원래 이제 꿈이 어떤 홈페이지를 가지고 제가 산림과 관련된 그런 것들을 제가 하고 싶은 방향으로 여러분들한테 강의도 해드리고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많이 컸어요. 그래서 드디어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만나는 이 시간부터가 여러분들 제가 지금 꿈을 이룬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감격스럽고, 뭐 눈물이 좀 날 것도 한데 꾹 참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앞으로 쭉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던 게 산림공작소라는 이 이름, 그래서 산림과 관련된 것만 정말 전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이런 사이트를 만들고 운영하고 강의하는 게 꿈이었는데, 드디어 산림공작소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한테 이 산림공작소가 내가 왜 만들었고, 그래서 육하원칙에 의해서 무엇을 왜 어떻게 언제 할 건지 이런 것들을 좀 설명드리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얘가 지금 시중에 여러 가지 강의도 있고 하지만 얘가 원하는 게 뭐구나, 얘가 여러분들 지금 어디가 간지러운지 잘 모르잖아. 아무튼 막 간지러워. 근데 그 부분들을 이렇게, 예, 긁어드리는 그런 강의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할게요. 그래서 첫 번째, 제 먼저 소개부터 드리면 저는 최영일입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한 8년 정도, 2011년도에 제가 퇴사를 했거든요. 산림조합중앙회 엔지니어링 사업본부에 설계를 담당하는 설계팀장이었습니다. 그러면 뭘 한 거냐? 임도, 사방댐, 휴양림, 산림욕장, 등산로 등등에 대한 설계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하는 그런 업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산촌 생태마을도 했고 휴양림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설계를 하는 설계팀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뭐 임도 공학적인 부분과 뭐 조림, 그 다음에 산림 경영 계획 또 물론 했겠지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실무적인 내용으로 실제는 진짜 어떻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해야지 실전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써먹을 수 있는지를 사실 제가 제일 잘 알아. 그런 부분들을 막 알려주고 싶었다고. 그래서 실제로 정말 뭐 책에 있는 내용을 읽고 여러분들이 뭐 공부하고 외우고 이런 것보다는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 측면에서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퇴사를 한 다음에 서울 덕성기술학원에서 산림 분야, 산림기사, 그 다음에 산림경영 지도원, 뭐 산업기사, 뭐 기능사 이런 분들을 강의를 했고, 지금도 에듀피디에서 산림과 관련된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산림공작소 대표 강사, 지금 이게 두 개가 현이죠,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만나 뵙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산림공작소는 이런 겁니다 라고 소개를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 이게 지금 보이긴 보이시죠, 여러분들? 포레스트 팩토리, 그러니까 산림공작소죠, 그죠? 123@gmail.com이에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FO forest factory 123@gmail.com, 혹은 저희 홈페이지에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고객센터에 올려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제가 원하는 게 그런 거야. 뭐냐? 여러분들하고 바로바로 피드백을 할 수 있는 거. 저희 홈페이지에 있는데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받습니다. 그죠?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이런 것들 긁어드리는 그런 산림공작소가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산림공작소를 누가, 육하원칙의 누가는 아까 말씀드렸죠. 그죠? 제가 하는 거고, 왜 하느냐, 그죠? 이거를 그 다음에 무엇을 하는 거냐, 또는 어디서 할 거냐, 또는 어떻게 언제 할 거냐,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홈페이지를 활용, 그러니까 뭐 물론 컴퓨터를 잘 활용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활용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친절하게, 아, 이건 이렇게 해서 내가 이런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자 이 시간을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왜 내가 이런 것들을 하기 시작했냐? 바로 용어예요, 용어. 여러분들이 산림 여러 가지 카페나 이런 것들, 특히 비전공자분들, 전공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용어가 굉장히 어렵지, 그치? 이 용어가, 이게 뭐 예를 들어가지고 벌기령이다, 뭐 택벌이다, 간벌이다, 개벌이다. 물론 뭐 지금 순화가 되고 있지만은 한글말인데 무슨 내용인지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공부하다 보면은 엄청 답답해. 아니, 한글인데 읽어도 이해가 안 되는 거지. 누가 좀 이렇게, 그러니까 혼자 공부하는 것도 물론 그래요. 뭐 100점 중에 60점 맞으면 합격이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용어를 알고 공부하는 거하고 알고 공부하는 거하고 모르고 공부하는 거는 하늘과 끝의 차이입니다. 같은 산림기사라도 내가 산림기사를 따고 뭘 하려고 해도 내가 용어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거에 대한 이해. 그 책에 있는 거를 그냥 외우는 게 이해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실제로 어떻게 활용되고 이게 왜 이런 용어가 만들어졌는지. 사실 우리나라 산림 용어들은 일본에서 온 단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럴 수밖에 없어. 우리나라는 일제강점기도 있었고 모든 게 일본을 다 그 체계적으로 40몇 년간을 있었고 그걸 따라오고 모든 학문들이 일본에서 온 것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본식 한자, 이게 아주 골 때린 거거든요. 그죠? 야, 이게 분명히 한자도 이런 한자, 그러니까 한자를 좀 아시는 분들도 산림용어를 공부할 때 연세 좀 있으시고, 뭐 한문으로 된 신문들 다 보시고 이런 분들도 공부하려고 보면 아주 골 때리죠. 이게 뭐야 도대체. 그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것도 우리나라에서 지금 산림청에서 순화하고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자 하는 거는 이 용어를 아주 쉽고 재밌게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 싶은 거야. 그리고 이게 실제로 산림기사나 산업기사나 산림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아주 쉽고 재밌게 흥미롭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저는 알려드리고 싶은 겁니다. 또 그에 따른 용어를 이해하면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야? 문제를, 아, 이게 문제로 어떻게 나오는지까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려고 이런 맨 처음에 생각한 게 그겁니다.
맨 처음에 생각한 건 그거야. 산림용어 대사전을 만들자. 그래가지고 구글처럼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거기에다 내가 원하는 벌기령 이렇게 치면 내가 나와가지고 엄청 재밌게 막 설명하는, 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겠지. 그래가지고 막 뭐 몇십만 원씩 주고 막 이렇게 보면서 그 시험을 위해서 공부하는 것보다는 그 용어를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이 검색해서 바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었다. 저는 그 생각으로 지금 여러분한테 어떻게 도움이 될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용어를 뽑아놓은 게 400개야. 400개. 400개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하시면서 궁금한 게 있잖아요. 그죠? 그건 언제든지 저희한테 이것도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설명하는 게, 그러면 바로바로 이틀 안에 여러분들한테 촬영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볼 수 있도록 준비할 계획이고, 현재는 지금 400개에 대한 이 용어를 가지고 하나하나씩 다 촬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계속 올리고 있고, 여러분들한테 빨리 나 이거 진짜 빨리 궁금합니다 라고 한다면 바로 촬영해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용어와 관련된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는지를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또 무엇을 용어를 아주 쉽고 재밌게 알려드리고 싶은 겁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 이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회귀년이야. 욕 아니에요. 어떤 년인지 모르겠지만 회귀년인데, 이 회귀년을 여러분들 인터넷 쳐봅니다. 쳐보면 뭐라고 나오냐. 뭐 벌구식 택벌 작업에서. 그죠? 여러분들 외우는 거예요. 그죠? 에서 한번 벌채한 한 벌구를 다시 한번 벌구한 데시 걸리는 기간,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자, 그럼 인터넷 그 회귀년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봐봐, 벌써 야, 벌구가 뭐지? 또 택벌이 뭐지? 막 이런 것도 있잖아요. 또 윤벌기도 마찬가지야. 윤벌기. 윤벌기를 여러분들 찾아봤을 거야. 아, 보속 작업에서 한번 벌채된 데가 다시 일순벌하는 데 걸리는 기간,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뭐, 보속 작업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벌구도 알아야 될 것이고 택벌 작업도 알아야 될 것이야. 아, 얘네들을 이해하려고 얘네를 쳐봤더니 또 이게 또 뭔지 모르는 이런, 그러면 또 얘 또 찾고 얘 또 찾고 얘, 이 공부가 안 돼. 또 여러분들 굉장히 의욕을 가지고 책을 봅니다. 그러다가 용어가 어려워가지고 덮어. 뭐야 이거. 아씨. 또 그리고 또 한 일주일 지났다가 야, 공부해야지. 그리고 또 펴. 아씨. 여러분들 보면 공부하시는 분들 보면은 맨 책 앞 페이지 부분만 이렇게 더럽잖아. 응. 그죠? 옆에 보면.
열었다 덮었다 열었다 덮었다. 얘네들 여러분들이 어떻게 실제로 쓰여지고 여러분들한테 아주 쉽게 설명하는 방법을 찾은 거죠. 그죠? 그래서 얘네들 하나하나 단어를 가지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얘네들이 어떻게 다른지까지, 또 얘네들이 문제에 어떤 식으로 반영이 돼가지고 출제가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특히 임도라든지 사방 같은 경우에, 그 다음에 보호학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얘네들 세 가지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가지고 측구가 어떻게 생겼는지, 호형 측구가 있어. 호형 측구가 어떻게 생긴 거야? 옹벽에 물구멍이 있다는데 물빼기 구멍이 어떻게 생긴 거야? 어? 바닥막이는 어떻게 생겼지? 골막이는 어떻게 생겼지? 사방댐 모르잖아요. 물방석은 뭔지. 그죠? 실제로 봐야지 할 거야. 매쌓기하고 차쌓기가 있는데, 그래, 책에는 그림으로 나와 있어. 이게 실제로 어떻게 한지를 현장에 가가지고 촬영할 계획이에요, 저는. 그래서 하나하나마다, 이거는 이렇고, 그래서 현장에서 얘는 어떻게 반영이 됐고 이게 실제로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욕심 같아서는 이 사방 같은 경우에는 가장 좋은 게 뭐냐면 비 올 때 가야 돼. 비가 실제로 산에서 와가지고 어떻게 물이 흘러가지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눈으로 봐야지. 근데 그걸 여러분들이 볼 수가 없잖아요. 그죠? 갔는데 아무것도 뭐가 뭐야? 모르잖아. 그죠? 현장 가가지고 비가 올 때 여러분들한테 사방시설이 얘네들이 어떤 식으로 해가지고 실제로 되는지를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보호학 같은 경우는 벌레들 엄청나게 많이 나오지, 그죠? 뭐 빗자루병이라는데 빗자루병은 왜 쟤는 빗자루병이야? 막 이런 것도 여러분 궁금하잖아. 실제로 뭐 여러 가지를 찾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에 대해 가지고 벌레 뭐 밤바구미야. 밤바구미가 뭐야 도대체? 흰불나방인데 걔는 흰색이겠지? 뭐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마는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1년에 2번 뭐 이런 것만 외우고 시험 보러 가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실체를 보고 아, 쟤가 저렇구나 라는 여러 가지 특징들을 알고 눈에 보게 되면 여러분들 공부하기가 더 쉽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조금 좀 실체가 뭔지를 좀 알려드리고 싶다. 그죠? 현장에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알고 싶다. 그래서 저는 얘네들 이런 거 같은 경우에 뭐 실제로 설계해보고 시공하고 감리하고 응? 강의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죠? 그 다음에 얘네들을 이해를 하면 실제로 문제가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느냐. 그래서 예를 들면 회귀년과 윤벌기에 대해서 설명을 했다 라면 얘네들이 실제로 기출문제에 어떻게 반영이 돼가지고 문제가 나오고 얘네들을 어떻게 이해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거든 사실.
얘네들을 이해하면 엄청나게 쉬운 문제들입니다. 사실 그런 문제들 굉장히 많아요. 물론 당연히 뭐 문제가 난이도가 높은 것도 있겠지만 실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풀어가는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를 하고 저 여러분한테 막 알려드리고 싶은 거야. 그죠? 그래서 산림은 굉장히 재밌는 거라는 거. 우리는 학문이라기보다는 살아있는 생물이거든. 산림이잖아요. 그죠? 나무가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절대 가만히 있는 게 아니죠. 뭐 우리 강아지 뽀삐, 뽀삐 어디 있어? 오빠 일로 와, 뽀삐. 야, 얘는 막 움직이잖아. 야, 먹을래? 그러면 뭐 와서 먹고, 뭐 와서 막 기대고 막 이러니까 막 그런 나무가 와서 뭐 기대기래. 뭐 맨날 뭐 지나가다 봐도 똑같이 서 있는 것 같고, 쟤는 뭐 하냐? 그래도 잎은 떨어지고, 막 꽃은 피네. 얘네들도 엄청나게 혼자 막 스스로 막 움직이고 여러분한테 지나가는데 안녕하고 다 해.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런 거야. 산에 가가지고, 아, 얘는, 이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랐구나. 엄청 안타까워, 나는. 쟤는 왜 저렇게 자라? 아, 저것 때문에 그래, 저거. 막 이러면서 대화를 나누고, 응? 여러분들 그런 것들, 막 여러분들 실제로 이제 산림기사라든지 산림에서 실제로 업무를 해보면 나무하고 대화를 나눕니다. 어떤 대화를 나누냐? 오후 한 2시에서 3시 정도 이제 밥 먹고 노으라고 엄청 힘들어. 산에서 막 일을 하는데 갑자기 누가 딱 잡어. 나무야. 나무가 딱 잡어. 그럼 어떻게 해? 뭐야? 이렇게 하고 막 땡겨갖고 빼는 게 아니고 난 얘기합니다. 야, 놔. 나 힘들어. 굉장히 지쳐있을 시간이지. 그러니까 놔, 힘들어. 그럼 얘가 놔. 그래서 야, 너 조심해. 나무가 나한테 얘기를 해주죠. 막 하다가 야, 너 똑바로 걸어. 돌뿌리 같은 거, 그죠? 나무 뿌리에 딱 걸려. 조심하라니까 내가 저랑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산림은 굉장히 재밌는 학문이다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크다. 어디서 하느냐? 저희 홈페이지 주소입니다. forest-factory.co.kr 인데 여러분들 다음이나 네이버에 산림공작소 치면 아마 홈페이지가 여러분들 볼 수 있고 모바일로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홈페이지가 뜨는데 지금 세팅해 놓은 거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산림용어 대사전이 있고 여기 산림용어 대사전 있죠, 그죠? 얘를 딱 누르게 되면 이제 뭐가 나오냐면 구글창 같은 게 떠요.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구글창 같은 게 뜹니다. 이거 먼저 구글창에 여러분들 검색을 하면 제가 나와서 그 용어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문제도 같이 풀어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실시간 원격 강의예요. 실시간으로 원격 강의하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실제 얼굴을 보면서 홈페이지 안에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화상 강의죠. 그죠? 요즘 초등학교 애들 많이 하잖아. 중고등학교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편한 시간대에 등록하셔가지고 같이 공부하는 그런 시간. 그래서 그때는 뭐 경직돼 있어. 여러분들이 뭐 물론 이런 건 있어. 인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보고 싶을 때 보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공부를 그렇게 하면 안 돼. 사실 정해진 시간에 딱딱 맞춰갖고, 아, 이때는 무조건 내가 공부를 해야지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주말반, 주말하고 평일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아마 공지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등록하시면 화상 강의로 실제로, 그래서 이거를 뭐 작년에 찍은 거 올해 보는 게 아니고 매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할 계획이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특히 시간이 없는 분들 위해 가지고 여러분들 그 요약집을 만들어 가지고 요약집으로 같이 공부할 그런 계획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공부하시면 좋겠고, 또 한 가지, 그 다음에 크게는 산림경영 계획서 검토 요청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작업형 있잖아요. 그죠? 작업형, 제가 그 학습자료실에 올려놓은 자료를 프린트를 하셔가지고 작성을 합니다. 그래서 작성해서 여기에다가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두 가지 방법으로 문서로, 아, 뭐에서 뭐는 어떤 식으로 하라고 쭉 검토해가지고 여러분들 보내드리거나, 혹은 화상 강의로 1대1로. 사실 굉장히 답답하거든. 그 문서로 쓰는 거 설명해 주는 게 더 좋아요. 화상 또는 전화로 여러분들한테 그 산림경영계획서 작성한 거 작업형 때 걔네들을 설명드릴 계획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저한테 홈페이지 안에서 작성하셔가지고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돼. 뭐 걔를 뭐 스캔 이런 거 필요 없어. 요즘에 뭐 사진 해가지고 바로바로 올리면 되니까. 혹은 이메일 보내주시고 검토 요청서만 써주시면 제가 확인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피드백을 드리는 그런 것들. 여러분들 그렇게 할 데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 인강 같은 경우에는 강의 듣고 내가 써보고 이게 맞게 한 거지 안 맞게 한 거지. 수강생분들 이런 분들이 많아요. 분명히 A라고 설명을 했는데 소문자 A를 써. 어떤 경우냐면 대문자 A를 쓰라고 그랬는데 소문자 A를 쓴다고. 어떤 경우냐면 소수점을 적어야 돼. 그럼 1.25로 적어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1.25 이렇게 적는다. 이거는 건축이라든지 이런 데 조경이라든지 설계를 해본 사람은 이게 습관이 돼 있거든. 근데 이렇게 적으면 안 돼. 그렇게 적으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도 이렇게 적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 왜? 뭐 인강 보고서 아 그래 하지만 자기. 그래서 여러분들 작성을 한 다음에 제가 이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 것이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구인구직이 있어요.
제가 사실 이 산림용어 대사전과 이 구인구직 두 가지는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본다. 뭐냐, 여러분들이 산림기사든 산업기사든 기능사를 공부함에 있어가지고 내가 이걸 따가지고 활용을 제대로 못한 사람이 굉장히 많다. 그러니까 내가 나이가 많거나 뭐 해가지고 내가 취직이 될까요? 안 될까요? 고용주 입장에서는 사실 사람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 실제로 현장에서는 사람 구해달라고 난리예요. 뭐 임대 저한테 뭐 사람 구해달라 또는 뭐 빌려달라는 내가 그냥 분필을 집어던지고 이런 건 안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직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건데, 제가 이 1년 회사들한테 팩스를 다 보내가지고 신청서를 받을 겁니다. 그래서 원하는 나이대, 하는 업무 이런 것들 다 보면 알잖아요. 그죠? 그래서 체크리스트 만들어 가지고 이 구직 여러분들이 산림기사를 딴 다음에 실제로 취직이 될 수 있도록, 실제로 취업이 가능하도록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연결을 해주는 거죠. 그죠? 면접 이런 식으로 해서 연결을 해드리고, 또 한 가지는 나중에 지금은 안 하고 있는데 추후에 계획은 산림기사든 뭐를 취득한 후에 뭐냐, 교육을 하는 거야. 예를 들면 실제로 우리가 강의만 듣고 혹은 뭐 학원 다니고 뭐 해가지고 내가 합격은 했어. 실제로 현장에서 산림경영 계획서 짤 수 있어 없어? 못해. 측량할 수 있어 없어? 못해. 그 실무반을 만들고 실무. 그래가지고 임도 측량부터 도면, 내역, 또 산림경영계획, 산림조사부터 시작해가지고 내역, 사방도 마찬가지로 조사, 측량, 내역까지 같이. 그래서 임도반, 산림경영계획반, 그 다음에 사방공학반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가서 써먹을 수 있도록. 그래서 얘네들을 교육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어떻게 구인한테 연결해 주게끔, 그죠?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사실 그래, 뭐 임업기계훈련원이나 이런 데 가면 강의를 하죠. 근데 하지만 그걸 가지고 실제로 써보는 거랑 또 틀리거든. 그러니까 실제로 현장에서 하는 업무를 가르쳐가지고 여러분들이 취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그런 것들을 할 계획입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고 아마 올해 2022년 내는 중에는 여름 좀 지나면 가을 정도에는 그걸 여기에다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올해 산림사 따시고 그 다음에 준비하시면 제가 여러분들 실제로 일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그런 것들을 하고 싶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이게 여기에 보시면 산림용어 대사전이라든지 밑에 요걸 누르시면 이렇게 창이 떠요. 그래서 지금 구글 같이, 그래서 구글 돼 있는데 여기 구글 바가 있죠, 그죠? 뭐 검색 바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뭐 벌기령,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싶은 궁금한 거를 쳐. 그러면 동영상이 뜰 겁니다. 그러면 그걸 보시고 아, 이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하고 문제까지 풀어보는 그렇게 여러분들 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 또 검색을 했는데 안 나오네? 그건 아직 제가 지금 400개를 지금 다 정리를 해놨는데 하나하나 촬영을 해가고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급해! 그러면 산림용어 해설 추가 신청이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아, 이거 해주세요 하면 가급적 2일 내에 제가 촬영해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처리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얘를 많이 활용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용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아주 쉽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 드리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이건 산림경영계획서 작업형 야장 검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내용, 그 다음에 파일 여기에다 첨부해 주시고 상담 시간 요청해 주시고, 요 내용에다가 아까 제가 얘기한 저는 전화로 설명 듣고 싶어요, 또는 화상으로 하고 싶어요, 아니면 뭐 문서로 받고 싶어요 라고 하면 그에 맞춰 가지고 제가 답변 검토서를 작성해서 보내드리든, 전화 시간 약속을 해서 전화를 하든, 또는 화상 강의로 1대1로 설명을 드리든 할 것입니다. 그죠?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전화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 할 거냐? 지금 이제 촬영을 해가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여러분들 뭐 보는 시기마다 틀릴 건데, 그래서 제가 뭐 하루에 400개라고 했지만 하루에 뭐 5개에서 6개, 7개 정도 촬영해서 올리고 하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 이게 뭐 나중에 이제 올리다 보면 점점 점점 많아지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급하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그 다음에 원격 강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1회, 올해 2022년 1회 문제풀이부터 아마 원격 강의를 할까, 또는 그냥 1회 필답부터 원격 강의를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에 공지를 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같이 공부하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흥미있는, 굉장히 재미있는 산림을 알려드리고자 여러분들한테 저 나름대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할 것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따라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가지고 조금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나무의사라든지 뭐 따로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진 않지만 나무의사라든지 뭐 그다음에 치유지도사라든지 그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실무와 관련된 그런 강좌들을 여러분들한테 제공할 계획으로 있고, 그 다음에 추후에 기술사 강의를 촬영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산림에 대해서 재미있고 심도 있게 같이 공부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이제 처음 제가 개인적으로 시작을 하는 건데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 제가 뭐 이거 해야죠 뭐 이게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산림을 공부하시는 분들의 길잡이 처럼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앞으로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열심히 노력하시면 산림이 굉장히 재밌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미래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 자격증이고 또 학문인지를 여러분들이 알게 되실 겁니다. 그죠? 그래서 앞으로도 뭐 유튜브를 통해서도 뭐 짤막짤막하게 굉장히 유익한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이런 설명을 하는 게 너무 저도 감격스럽고 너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산림을 재밌게 공부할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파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